안녕하세요. 축구터는남자 야진입니다. 서울의 신임 사령탑 안익수 감독이 첫 공식 경기를 치렀습니다. 부임 후 일주일 만에 성남과 K리그 29라운드 경기를 펼쳤는데요. 양팀 모두 리그 최하위권에 처져 있는 만큼 강등권 탈출을 위한 승점 6점짜리 경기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미지와는 다르게 데이터와 영상 분석을 잘 활용하는 감독으로 알려져 있는 안익수 감독은 첫 경기에서부터 꽤나 트렌디한 전술을 선보였는데요. 비록 결과를 챙기진 못했지만 서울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변화해 나갈지는 언뜻 엿볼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성남과 서울의 경기를 통해 안익수 감독이 보여준 전술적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자체는 특별할 게 없었습니다. 기존의 주전 선수들을 다시 중용하는 모습이었는데요. 특히 박주영이 오랜만에 선발에 이름을 올렸죠. 공격 시 빌드업의 중심은 역시 기성용이었습니다. 기성용은 이번에도 센터백 사이로 내려가 빌드업을 돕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기성용은 후방에만 머무르지 않고 팀 공격이 하프라인을 넘어서면 적극적으로 높은 위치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짧게 앞쪽 건네주고요. 여름. 자, 뒤로 연결. 다시 기성용. 기성용 접고. 자, 기성용 계속 들어온다. 박스 안쪽 꺾어줍니다.
기성용을 유연하게 사용하는 모습이었죠.
중앙에서
그리고 눈에 띄는 건 인버티드 풀백의 활용이었습니다. 이제는 현대 축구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측면 수비수의 활용법인데요. 양 측면의 이태석과 윤종규는 터치라인을 따라 플레이하지 않고 중앙으로 들어와 공격 시 사실상
어떤 내용보다도 좀 결과가 중요한 날이긴 하잖아요.
경기 결과 승점 3점이 오늘 반드시 좀 필요한 두 팀이기 때문에
수비형 미드필더의 역할을 합니다.
네.
오늘 이 3점을 따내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렇게 후방에서 3-2의 빌드업 대형을 만들며 공격을 전개해 나갑니다. 이들이 중원에서 힘을 발휘하면서 덕분에 이선 자원들이 보다 전방에 머무르며 싸워줄 수 있게 됩니다. 낮은 위치로 내려와 도와주는 부담을 줄이고 보다 상대 박스 부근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죠.
오늘 투톱으로 나와 있는 박주호 선수도 최근 박스 안에 가까워지기는 하고는 있지만 결국은 공격 포인트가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측면 윙어들은 넓게 벌려선 뒤 상대 뒷공간을 파고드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한 번에 길게 넘어왔습니다. 뒤로 넘겨주는 패스 측면 쪽에서 조영욱이 깔아차준 볼. 여름이 뒤쪽으로 내렸습니다. 오스마르. 자, 깔아차준 볼 흘려주는 이태석이었고요. 측면에서 짧게 짧게 썰어 들어갑니다.
자, 잘 들어왔어요.
안쪽으로 재빨리 나상호.
나상호 열렸어요.
2에 나상호의 빠른 스피드입니다. 왼쪽에 한번 꺾고 나상호 박스 안쪽 뒤로 내줍니다.
좋아요. 나상호.
뿐만 아니라 이선 선수들은 상당히 유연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요. 한 가지 특징은 4명의 선수 중 누가 됐든 반드시 측면을 벌려줄 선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풀백들이 측면이 아닌 중앙에서 플레이하기 때문이죠. 이는 특정 선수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측면에 2 한번
예컨대 한쪽 측면에서 여름이 넓게 서 있다면 조영욱은 좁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잘 돌아서서 조영욱 좋아요.
2에 자, 중앙에서 왼쪽 정확한 패스였습니다.
반대쪽에선 고요한이 넓은 위치로 이동한다면 나상호는 좁게 포진합니다.
자, 측면 쪽으로 고요한이 띄웁니다. 박스 안쪽까지 헤더!
자, 박주영 있어요. 박주영!
골대 맞았습니다. 이태석 측면에 나상호.
누군가 벌려주면 나머지 한 명은 중앙에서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습니다. 특히 중앙으로 좁혀있던 풀백들 역시 기회를 엿보다가 수시로 침투하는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결국 밀집 수비를 쓰는
이후 측면으로 공이 향하면 3자 플레이가 펼쳐집니다. 침투하는 선수를 활용해 하프
자, 여름이 중앙에 짧게 잘
좋아요. 잘 맞았어요.
스페이스에서의 빈틈을 노리죠.
넘어졌어요. 윤종규가 짧게 옆으로 걸려버렸습니다. 자, 등진 상태에서 볼 계속 소유하고 있고요. 스위치가 됐습니다. 두 선수 사이로 정확한 패스였죠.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자, 잘 돌았어요. 여름!
한번 두드려 보는데요.
골 장면 역시 이런 과정에서 나왔는데요.
여름 낮게 깔아차준 볼. 돌아서면서 꺾어주자.
자, 살아있어요.
cutback 슈팅!
조영욱! 골!
조영욱 1대0으로 앞서가는 서울입니다.
네. 그대로 나왔고 조영욱 선수도 뒤쪽에
이태석이 하프스페이스에 위치한 나상호에게 줬어도 좋은 찬스가 만들어졌을 장면이죠. 조영욱에게 곧바로 향했지만 좋은 마무리를 보여줬습니다.
머물면서 이 찬스를 딱 기다렸는데 자, 이태석의 크로스 좋았고요. 선수가 없어서 중앙 수비 라인의 균형이 많이 생긴 FC 서울이라 어쩔 수 없는
경우에 따라 풀백이 중앙이 아닌 측면을 점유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측면을 맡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 2선 선수들은 중앙으로 들어와 플레이하죠.
선택인 것 같습니다.
2선 선수들의 유연한
예.
물론 뭐 이한범 선수가 고등학교 시절에도 랭킹 1위를 다툴 정도로 좋은 실력을 갖춘 선수는 맞아요.
움직임이 공격에서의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박진섭 감독 시절과 비교해서 가장 눈에 띄게 바뀐 부분은 과감한 전진 패스 시도가 늘어났다는 점인데요.
네, 신체 조건도 굉장히 좋고요. 자, 중앙에서 더 없습니다. 네.
선수들은 조금의 빈틈만
경직되어 있는 느낌이 좀 있네요.
네.
보여도 과감하게 박스 부근으로 침투 패스를 시도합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의 중요성, 선수들도 긴장감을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선 선수들이 빌드업에 참여하기보다는 보다 위에서 힘을
공격수들 역시 좀 부지런히 움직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조영욱 선수가 잡고 중앙 쪽으로 이동하는데요.
쏟을 수 있는 환경이 도움이 됐는데요.
터치가 살짝 길었습니다.
최전방 원톱 역시 밑으로 내려오거나 측면으로 빠지면서 연계를 돕는 대신
짧게 앞쪽으로 잘 밀어줬습니다. 고요한 두 선수 사이로 빼줍니다.
좋아요. 잘 들어섰어요.
중앙에 주로 머무르며
예,
조영욱.
플레이하죠.
조영욱이 중앙 쪽을 바라봤고요.
때문에 박스 부근으로 공이 투입되면 어찌됐든 위협적인 찬스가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등진 상태. 박주영! 중앙으로 연결. 기성용. 빠르게 짧게 주고 2대1 패스 연결됐습니다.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고요한.
태클.
불필요한 점유 시간을 늘리기보다는 직선적인 플레이를 펼쳤는데
이야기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의 좀 분위기는 두 팀 모두 좀 무거울 것 같습니다.
예, 자, 원터치 조영욱 이어받았습니다.
자연스럽게 공격의 템포가 빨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뺀 것 같고요.
예.
화제가 된 팔로세비치의 재교체도
네.
그리고 이인규 선수를 지금 네, 걸고
어느 정도 설명이 되죠.
교체 투입된
있는데요.
팔로세비치는 후반전 투입 이후 나온 두 번의 공격 찬스에서 템포를
선수들에게 분명히 무언가 네, 패스의 정확성이 또 한 차례 떨어졌네요.
예.
늦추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서울이 상대 공격을 끊어내고 수적으로 유리한 역습 기회에서
서울의 형태는 자, 잘 끊었어요. 나상호.
예, 역습으로 갈 수 있죠. 공격 숫자 많습니다. 지금 6명의 선수가 공격 숫자고요.
박스 부근까지 공이 투입됐는데도 불구하고 불필요한 드리블이 이어지죠.
왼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측면에서 낮게 깔아준 거 넘겨주고 팔로세비치가 잡고 돌아섰습니다.
좋아요. 팔로세비치.
팔로세비치 오른쪽 파고 들어갑니다. 두 명의 수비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팔로세비치. 자, 슬쩍 박스 안쪽으로 몸을 날려보는 권주영 선수였는데요.
이후 다시 한번 빠르게 나갈 수 있었던 역습 찬스에서도 템포를 늦춘 뒤 전진 패스를 시도하지 않습니다.
팔로세비치가 이어받았습니다.
안익수 감독이 어떤 부분에서 마음에 안 들었는지, 강조하는 플레이가 무엇인지 대충 엿볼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중앙에서 팔로세비치.
서울의 공격 시 움직임을 정리하면 기성용이 내려가고 풀백이 좁히며 만드는 빌드업 형태, 이선 선수들은 유기적으로 움직이지만 반드시 누군가는 측면을 점유해야 한다. 공격이 펼쳐지는 방향에선 풀백이 순간적으로 침투하며 측면에서 3자 구도를 만드는데 이는 반대쪽 풀백이 중앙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최전방 공격수는 많은 움직임보다는 박스에서의 플레이에 집중한다. 그리고 앞선에 많은 숫자가 확보된 만큼 뒤에서 볼을 돌리지 않고 빠르게 공을 투입시킨다. 이 정도가 되겠네요. 수비 상황을 살펴보면 이번에도 먼저 눈에 띄는 건 기성용의 위치입니다.
예. 조금 심하게 말씀드리면 약간 살기도 좀 느껴지고요.
수비 라인을 끌어올리는 조직이 단기간이지만
기성용은 공격뿐 아니라 수비 시에도 센터백의 위치로 내려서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굉장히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성용을 중심으로 5백을 형성해 수비합니다.
예.
기성용은 과거 U20 월드컵, 스완지 소속으로 나섰던 리그컵 결승전, 그리고 신태용 임시감독 시절 우루과이전 등에서 센터백으로서의 능력을 보여준 바가 있긴 하죠. 하지만 오히려 기동력이 떨어진 지금이 낮은 위치에서 활용되기 좋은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중원보다는 본인의 단점을 가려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공격적인 교체 카드가 좀 준비가 되고 있네요.
어쨌든 기성용을 중심으로 한 수비 라인은 꽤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자, 오른쪽 대각점에서 중앙으로 넘겨줬습니다.
특히 조직적으로 형성하는 오프사이드 트랩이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이규성. 자, 길게 반대편으로 전환 패스.
성남은 얼마 되지 않는 공격 기회에서 6차례 오프사이드에 걸렸는데 그만큼 서울의 오프사이드 트랩은 효과적이었다고 볼 수 있죠.
이 공간으로 파고들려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지만, 자, 일단 뮬리치도 모든 걸 다 쏟아낼 수밖에 없죠.
특히 아직 새로운 감독이 부임한 지 얼마 안 됐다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조금 아이러니한 얘기인지 두 명의 외국인 선수가 동시에 투입된 상황이고요.
물론 이 같은 트랩은 단 한 번 무너질 경우 곧바로
잘
자, 잘 받았어요.
위기와
찔러봤어요.
박수일!
직결됩니다.
박수일 왼발!
박수일! 지금 자신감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자, 온사이드 팠고요.
안진범.
실점 장면 역시 경기 내내
자, 안진범의
좋아요. 잘 들어갔어요.
잘하다가도 한 번에
공간 쪽 잘
부시
무너진 일자
줬어요.
열렸어요.
수비라인 속에서 나왔죠.
부시.
아, 슈팅까지 갑니다만 걸렸고 슈팅!
자, 살아있어요. 골!
골! 박수일 1대1 동점을 만듭니다.
네, 결국 교체 투입된 부시 선수가 침투 움직임을 기가 막히게 가져왔고, 부시 선수의 슈팅에 맞고 나온 볼을 박수일 선수가 그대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이 외에는 큰 위기 상황이 없었지만 전반적인 팀의 수비력을 판단하기엔 아직 이르다는 생각입니다. 성남보다 공격적으로 강한 팀을 만났을 때가 진짜 시험대에 오르는 순간이겠죠. 비록 승리를 챙기진 못했지만 안익수 감독의 서울 데뷔전은 앞으로 변화에 대한 희망을 엿볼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